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1번 문제. 다음 중 성격이 다른 것은 단어들이 나왔군요. 계정 과목들. 단어들이 쭉 나와 있는데 성격이 다른 하나, 왕따를 고르래요. 부채 쪽이네 다. 어떻게 보면 부채 쪽인데 유동부채가 있었고 비유동부채가 있었죠. 1년 안에 갚아야 될 거 유동부채, 1년 이후에 갚아야 될 거 비유동부채인데 요거 1년 안에 갚는 것이네 유동부채, 요거 1년 이후에 갚는 것이네 비유동부채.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죠. 퇴직급여 충당부채. 그리고 계정과목 및 적요등록 메뉴 가시면 우리가 단어들을 살펴볼 수가 있었죠. 1년 이내에 갚아야 될 거 유동부채를 찍어보시면 외상매입금이 있죠. 외상금액을 지급할 의무. 그쵸? 단기차입금 1년 이내에 금전을 갚아야 될 의무가 있죠. 그리고 유동성 장기가 부채가 있죠. 그쵸? 요거 낚이지 말라고 했어요. 장기라고 써져 있어가지고 비유동부채가 아닙니다. 장기였는데 유동이 된 것이죠. 1년 이후에 갚아야 될 돈이었는데 이제 1년 이내에 갚게 된 것이죠. 이 계정 과목 이름 보고 낚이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4번 퇴직급여 충당부채, 비유동부채 쪽에 있죠. 그쵸? 퇴직금이 나갈 걸로 예상하는 금액. 퇴직금은 1년 뒤에 주잖아요. 1년 동안 근무를 해야지 주잖아요. 그쵸? 퇴직금이 나갈 걸로 예상하는 금액. 비유동부채 카테고리 안에 있겠죠. 1번의 정답은 4번이 성격이 다릅니다. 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2번 문제. 대손충당금을 설정하고자 한다. 몇 퍼센트? 1%가 뗄 걸로 예상이 된다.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2022년도 말 결산할 때 대손충당금 추가로 잡아줄 금액은 얼마인가? 자, 2022년도 1월 1일 날 대손충당금 돈이 떼일 걸로 예상하는 금액이 얼마였대요? 100만 원이었대요. 실제로 돈이 떼였네요. 50만 원. 그쵸? 그럼 대손충당금 잔액이 얼마가 남아있겠어요? 50만 원 남아있겠죠. 돈이 떼일 걸로 예상하는 금액 50만 원 남아있죠. 그쵸? 그리고 12월 31일 날 받아야 될 돈, 물건 판매했는데 받아야 될 돈, 외상금액 받아야 될 권리가 2억 원이 있대요. 자, 2억 원 중에 몇 퍼센트? 1%가 떼일 것 같대요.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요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200만 원인가요? 네, 200만 원이 되겠군요. 200만 원이 뗄 것 같대요. 근데 이전에 돈이 뗄 걸로 예상하는 금액 50만 원 미리 잡아놨잖아요. 그쵸? 그러면 150만 원만 잡아주시면 되겠죠. 정답은 2번이 되겠죠. 정답은 2번이 될 것입니다. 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3번 문제. 다음 중 유형자산의 감가상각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감가상각. 감가가 뭐였죠? 가치가 감소가 된다. 사용 소비하면서 가치가 감소된다. 그게 감가였죠. 자산이 사용 가능한 시점부터 시작된다. 예, 맞는 표현이죠. 잘 들어보세요. 취득한 시점부터 감가가 시작된다. 틀렸죠.
구입을 했을 때, 사용 소비하면서 구입을 했을 때가 사용 소비가 되는 게 아니죠. 쓰면서 사용 소비가 되는 것이죠. 사용하면서 감소가 되는 것이죠. 그쵸? 1번 보기 맞는 표현이에요. 정률법은요? 정률법은 정해진 비율대로 하는 방법이죠. 상각률이 정해져 있으므로 맥이 감가상각액은 동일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틀렸죠. 그쵸? 정액법이 동일했죠. 그쵸? 똑같은 금액대로 가치가 감소하는 거잖아요. 정액법은요. 정률법은요. 비율대로 가치가 감소하기 때문에 숫자가 지저분했었죠. 그리고 특징, 정액법에 비해서 정률법이 어떻게 됐어요? 초창기에 가치가 많이 감소가 됐죠. 그쵸? 2번이 틀린 표현이 되겠군요. 3번 토지와 건물을 동시에 취득을 했대요. 일괄 취득이죠. 일괄 취득. 이들은 별개의 자산으로 취급해가지고 건물하고 토지를 같이 사용한대요. 일괄 구입해가지고 공정가치 시가로 해가지고 안분 계산했었죠. 그쵸? 건물만 감가상각 대상이다. 맞죠? 토지는 가치가 감소되지 않잖아요. 사용 소비되면서 가치가 감소되지 않죠. 그쵸? 4번 맞는 표현이겠고요. 4번 감가상각액은 당기손익으로 인식한다. 맞는 표현이죠. 감가상각액은 당기손익으로 인식한다. 그리고 다른 자산의 장부가액에 포함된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 정부 보조금, 국고 보조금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사실상 모르셔도 돼요. 이쪽 부분은 감가상각액은 당기손익으로 인식한다. 비용 처리하죠. 그쵸? 네, 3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4번 문제, 재고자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1번 선적지 인도 조건으로 구매한 운송 중인 상품이 있대요. 12월 31일 날 우리 회사의 창고에 없더라도 선적지 인도 조건으로 운송 중에 있대요. 물건이 실렸죠. 물건이 실렸으니까 이건 우리 회사 창고에 없더라도 우리 회사 물건이죠. 그쵸? 재고자산에 포함이 되겠죠. 2번 수탁자 창고 보관 중인 위탁 상품이 있대요. 우리 회사가 부탁을 했어요. 위탁자. 수탁자에다가 창고에다가 집어넣어놨어요. 아직 안 팔린 거죠. 그쵸? 보관 중인 위탁상, 우리 회사 창고에 없더라도 이건 우리 회사 물건이죠. 재고자산에 포함시켜야 되겠네요. 3번 매입자가 구매 의사를 밝히지 않았대요. 시용 판매군요. 시용 판매. 구매자가 의사를 밝히지 않았대요. 나 살래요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대요. 우리 회사 창고에 없더라도 이건 우리 회사 물건이죠. 그쵸? 4번은요, 판매했대요. 4번 판매했으니까 우리 회사 물건이 아니죠. 재고자산에 포함되지 않겠죠. 정답은 4번이 될 것입니다.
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5번 문제, 유가증권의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 그러니까 수익비용, 그거 물어보는 내용이네요. 주식회사 한세는 주식을 취득했대요. 주식을 취득했는데 뭘? 매도 가능 증권으로 취득하였다. 장기 투자 목적이래요. 5년, 10년 보유할 거예요. 올랐다고 해가지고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실현되지 않았죠. 목표를 이루지 못했죠. 그래서 미실현돼가지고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잡아주잖아요. 수익비용으로 안 잡아주잖아요. 그쵸? 수익비용으로 안 잡아줍니다. 당기순이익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아예 정답은 1번이 되겠군요. 만약에 단기 매매 증권이었으면 말이 달라지죠. 그쵸? 말이 달라지죠. 그리고 취득하는 과정에서 수수료가 들어갔대요. 취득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원가, 취득한 원가에 가산하잖아요. 단기 매매 증권만 예외였죠. 그쵸? 매도 가능 증권이니까 취득 원가에 가산시켜야 되겠네. 공정가치가 올랐다고 해가지고 떨어지든 오르든 수익비용에 영향을 미치지 않죠. 자본 쪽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쵸? 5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6번 문제, 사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야, 사채, 사채, rush and cash. 회사가 돈을 빌린 것입니다. 금전을 빌린 것인데 유효이자율법이 뭔지 몰라요. 책마다 이게 써있는 교재도 있고 써있지 않은 교재도 있어요. 그리고 이 출제자 놈은 도대체 무슨 의도로 이걸 냈을까? 아무 생각 없이, 그러니까 수험생을 배려하지 않는 거예요. 한국 세무사회도 문제죠. 한국 세무사회도 관리 감독을 못하는 거예요. 미친. 모르겠다. 6번의 정답은 3번이지. 역시 6번의 정답은 3번이었어. 모르겠으면 3번이지. 역시. 제가 좀 설명해 줄 게 없어요. 사실상 이 문제는요, 내면 안 돼요. 사실상. 한국세무사회도 이 출제자 빨리 내보내시고요. 좀 관리 감독 좀 하세요. 그쵸? 네, 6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 내가 전산세무 2급이었으면 모르겠어. 전산회계 1급에서 이런 문제 내면 안 돼. 그리고 잠깐 보면 낚일 만한 내용이 요거거든요. 사채 할증 발행차금, 사채 할인 발행차금, 할증 발행차금, 할인 발행차금. 상각액은 매년 증가한다. 요건 감소한다죠? 그죠? 왠지 이게 맞는 것 같잖아. 2번, 3번이. 왜? 할증 발행차금은 증가한다. 할인 발행차금은 감소한다. 맞는 것 같죠? 그쵸? 둘 다 맞는 것 같죠? 근데 할증 발행이든 할인 발행이든 상각액은 둘 다 증가해요. 요거 가지고 문제 잘 내거든요. 세무 2급에서. 아우, 세무 2급 가서 하시면 되겠고. 어우, 증가한다.
1번 사채 할인한 경우에는, 할인 발행한 경우에는, 싸게 발행한 경우에는 장부가액에서 매년 감소한다라고 돼 있는데 틀렸어요. <laughs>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이씨. 증가합니다. 이런. 4번 할증 발행하는 경우에는 이자는 매년 증가한다고 하니 감소합니다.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해? 뭐 삼각표라도 그려줄까? 그래, 모르겠으면 3번이지. 정답은 3번. 6번의 정답은 3번이고요. 세무사회 정신 차리세요. 이런 문제 내지 마. 수험생에 대한 배려가 없어. 너네들은 25,000원씩 원서 접수비만 쳐받고 니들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자, 100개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7번 문제. 영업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그쵸? 손익계산서 계산구조 아셔야 되겠죠. 그쵸? 주된 영업활동 먼저 보여주죠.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빼면 마진이 나오겠죠. 매출총이익. 매출총이익 나왔네요. 100만원. 그리고 영업활동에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비용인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주면 영업에 대한 이익이 나오겠죠. 영업이익 구하래요. 800원대 찾으시면 되겠다. 영업활동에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비용. 급여 줘야죠. 그쵸? 광고해야 되죠. 이거 대표적인 영업의 비용이고 900번대. 감가상각비 800번대. 그쵸? 건물 사용 소비하면서 가치가 감소, 영업활동에 사용하는 거죠. 그쵸? 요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기부금은 영업 외 비용이 되겠고, 그쵸? 7만원. 800번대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4만원. 그리고 5만원 광고 해야 되겠죠. 그럼 영업이익이 나오겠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에요? 84만원이 되겠죠. 영업이익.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손익계산서 계산 구조예요. 그리고 이자 비용은 대표적으로 900번 되죠. 영업 외 비용에 속하겠고, 기부금은 또 영업 외 비용에 속하겠죠. 그쵸? 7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100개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8번 문제. 자산의 차감계정, 부채의 차감계정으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감가상각 누계액이 뭐였죠? 가치가 감소된 부분의 합계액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건물 얼마 취득했다. 감가상각 누계액을 빼줘가지고 지금의 가치는 얼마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여주잖아요. 자산의 차감계정이죠. 대손충당금도 마찬가지죠. 외상매출금 밑에 따라오는 계정이죠. 그쵸? 받아야 될 돈 얼마입니다. 돈이 뗄 걸로 얼마가 예상이 됩니다. 확실하게 받아야 될 돈은 이 금액이죠. 차감계정이죠. 자산의 차감계정. 사채 할인 발행 차금도 마찬가지죠. 사채 갚아야 될 거 얼마가 있는데 싸게 팔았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죠.
부채의 차감 계정이고요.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차감 계정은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은 가나다 해가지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 가시면요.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부채 쪽에 있긴 있어요. 근데 부채의 차감 계정은 아니에요. 보시면요. 감가상각 누계 찾아보시면 옆에 차감이라고 써져 있어요. 차감 계정. 대손충당금 옆에 보시면 차감이라고 써져 있어요. 차감 계정이라는 뜻이에요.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차감 계정입니다. 요거는 자산의 차감 계정들, 요건 부채의 차감 계정입니다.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차감 계정은 아니에요. 그냥 부채죠. 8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9번 문제, 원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둘째 직접 노무비는, 둘째 직접 노무비는, 둘째 직접 노무비는 기본 원가도 속하고, 기본 원가가 뭐였죠? 첫째 직접 재료비, 둘째 직접 노비를 합쳐가지고 기본 원가, 기초 원가라고도 했었죠. 직접 노무비는 기본 원가에 속하고, 맞는 표현. 가공 원가에도 속한다. 가공 원가는 뭐였었죠? 둘째 직접 노무비하고 셋째 제조 간접비가 합쳐진 게 가공 원가, 전환 원가라고 했었잖아요. 둘째 직접 노무비는 가공 원가에도 속합니다. 그러니까 둘째는 기초 원가, 기본 원가이고요. 그리고 직접 노무비는 가공 원가, 전환 원가도 돼요. 되세요? 1번 맞는 표현이고, 2번 조업도가 감소함에 따라서, 잠깐 요거 하지 말고 4번부터 하자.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가 있었죠. 추적이 가능하면 직접비, 직접원가, 추적이 불가능하면 간접비, 간접원가로 분류한다. 이런 게 있었죠. 그리고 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 조업도에 따라서 모양이 변동이 되면 변동비, 모양이 변동이 되지 않으면 고정비라고 했었죠. 그렇죠? 그런 것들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고 2번 보도록 합시다. 2번 그래프 그려보면 되죠, 이거. 그렇죠? 조업도가 감소함에 따라서 단위당 고정비는 감소하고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다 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그려보죠. 일단 변동비는요, 조업도가 증가함에 따라서 금액이 변동이 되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변동비에 대한 그래프죠. 단위당 원가는 어떻게 됐어요? 일정했었죠. 그렇죠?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했었죠. 그렇죠? 해볼까? 조업도가 감소함에 따라서 단위당 고정비는 감소하고, 일단 고정비 됐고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다. 조업도가 감소가 되고 있대요. 생산량이 줄어들고 있대요. 생산량이 줄어들어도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죠. 요거 맞는 표현이네. 그쵸? 고정비 한번 해볼까요?
고정비는 어떻게 됐어요? 조업도가 증가하든지 감소하든지 상관없이 고정비는 일정했죠. 이렇게. 단위당 고정비는 어떻게 됐어요? 생산량이 늘어나면 단위당 고정비는 감소가 됐죠. 다시 읽어볼게. 2번. 조업도가 감소함에 따라서, 생산량이 줄어듦에 따라서, 생산량이 줄어들면 단위당 고정비는 증가하겠죠. 조업도가 줄어들면, 조업도가 감소되면 단위당 고정비는 증가되겠죠. 틀렸죠, 이게. 그쵸? 정답은 2번이에요. 생산량이 증가되면, 조업도가 증가되면 단위당 고정비는 감소한다. 그건 맞는 표현이고, 이건 조업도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생산량이 줄어들고 있으니까 단위당 고정비는 증가한다 가 맞는 표현이죠. 감소한다가 아니라 증가한다가 맞는 표현이 되겠어요. 2번이 틀린 내용이에요. 3번은요. 조업도가 증가함에 따라서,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서 변동비 총액은 증가하죠. 그쵸? 고정비는 어떻게 됐어요? 일정하죠. 그쵸? 3번 맞는 표현이 되겠죠. 따라서 9번에 2번이 틀린 표현이 되겠네요. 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10번 문제, 단기총제조원가 3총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 3총사 TTT 한번 그려보면 되죠. 그쵸? 우리 TTT 했었어요. 원재료 T, 제공품 T, 제품 T 해가지고 3총사가 있었죠. 첫째, 둘째, 셋째를 합쳐가지고 3총사 단기 총제조원가라고 했잖아요. 첫째 직접 재료원가, 둘째 직접 노무원가, 셋째 제조간접원가로 구성된다. 여기 3총사였죠. 단기 총제조원가 맞는 표현이죠. 2번은요. 단기의 제조 과정에 투입될 원재료는 원가를 직접 재료 원가라고 한다. 예, 원재료 사용 소비된 거죠. 요거 직접 재료 원가로 한다. 맞는 표현이죠. 3번 단기의 판매직 근로자. 판매직 근로자? 지금 공장 얘기하고 있는데 왜 판매직 근로자가 나와요? 직접 노무원가라고 한다. 틀렸죠. 틀렸죠. 판매직 아니죠. 이거 공장과 관련 있는 것이죠. 500번대, 800번대 비교라도 해주시면 되겠네. 10번에 3번이 틀린 내용이 있고, 단기 제조 과정에 투입된 모든 제조 원가를 단기 총제조 원가라고 한다. 그쵸? 여기 투입된 거잖아요. 이쪽으로 들어가고 이쪽으로 들어가고 이쪽으로 들어가고 단기 총제조 원가라고 한다. 맞는 표현이죠. 10번에 3번이 틀렸습니다. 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11번 문제. 보조 부분 원가를 제조 부분에 배분하는 방법이네요.
보조 부분의 제조 간접비를 다른 보조 부분에 배분하지 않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보조 부분의 제조 간접비를 다른 보조 부분에 배부하지 않고, 이 직접 배부법 하라는 거죠? 그렇죠? 직접 배부법. 직접으로 배부할 경우 수선 부분에서 조립 부분으로 배분될 제조 간접비로 옳은 것은 수선 부분에서 수선 부분 요거 8만원 있잖아요. 요거 배부해 주면 되겠죠. 조립 부분으로 배분될 것, 여기에 배분될 것. 다시 보조 부분의 관계를 인식하지 않죠. 그쵸? 보조 부분은 배부하지 않는데요. 요거 인식 안 하면 되겠죠? 상관없죠? 상관없는 재료예요. 그쵸? 제조 부분에 배부를 할 건데 요 8만원을 어떻게 배부해 주면 돼요? 여기 조립 부분에다가 그리고 절삭 부분에다가 이렇게 배분해 주면 되겠죠. 그쵸? 요 8만원 계산해 보시면 되겠네. 전체가 80%네요. 8만원 곱하기 조립 부분의 40%, 절삭 부분의 40%인데 조립 부분 몇 퍼센트? 40% 이렇게 배부해 주시면 되겠죠. 그쵸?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 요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요거 계산하면은 네, 4번이 되겠네요. 그쵸? 네, 정답은 4번입니다. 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12번 문제 종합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각 작업별로 집계가 된다. 그 작업에서 생산된 제품 단위의 원가를 배부한다. 작업별로 하는 거. 각 작업별로 하는 게 뭐였죠? 개별 원가 계산이었잖아요. 1번이 틀렸네? 네, 정답은 1번이 되겠죠. 그쵸? 개별 원가 계산은 개별 작업별로 하잖아요. 그쵸? 종합원가 계산은 공정별로 집계를 하죠. 공정별로 집계를 하죠. 그리고 단일 종류의 제품을, 하나의 종류의 제품을 연속 생산하는, 대량 생산하는 업종에 적합한 원가 계산 방식이 종합원가 계산 제도였죠. 그리고 공정에 따라서 제조원가 보고서가 기초가 된다. 맞는 표현이겠고, 화학공업, 식품가공업, 제지업, 네, 공장에서 대량으로 생산하는 이러한 업종에 적용이 된다. 12번에 1번이 틀린 내용이겠고, 1번은 개별 원가 계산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13번 문제, 미친 문제입니다. 대손세액 공제 특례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은 대손세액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세표준 쪽에서 과세표준에 포함돼야 될 것, 과세표준에서 제외돼야 될 것, 과세표준에서 제외되지 말아야 될 것 중에서 뭐가 있었죠? 대손금이 있었죠. 빼지 말라고 했잖아. 빼지 말고 대손세 공제라고 해가지고 나중에 빼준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대손세 공제는 세무 2급 가서 배우는 내용이잖아요. 그리고 대손세 공제 내용을 일단 모르고요. 자체가 대손세 공제 특례를 물어봤어요. 예외 내용까지 물어봤어요. 미친 문제예요. 이놈의 출제자 새끼들은 도대체 정신머리가 어디에 있는지. 일단 한국세무사회 이 새끼들도 그래요. 네. 1번 대손세 공제는요, 한껏 자랑 좀 하자 내가. <laughs> 자랑만 할게요. 세무 2급에서 가서 배울 거 자랑 좀 합시다. 제가. 지식 자랑. 대손세 공제는 확정신고 때만 할 수 있습니다. 예정신고 때 못하거든요. 대손세 공제는 확정신고 때 가능합니다. 맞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대손세 공제는 10년이 지나면 못합니다. 그런 게 있어요. 몰라도 돼. 하지마. 2번 중소기업의 외상 매출금으로서. 와우, 잘 나오지도 않아. 이거 내용도 2년 이상 지난 외상 매출금은 거래 상대방과 무관하게, 왠지 이게 아닌 것 같지 않아? 좀 무관하게 대손세 공제 대상금에 대손금에 해당된다. 네, 그래서 정답 2번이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거 전산세무 2급 시험 보는 사람들한테 던져줘도 오답률 되게 많을 거야. 하지마. 그냥 한국 세무사회가 미친놈들이야. 그냥. 이거 출제자는 은퇴해야 돼. 제발 좀. 그만둬. 내려놔라 이제 좀. 출제하지 말고. 대손세 공제는 부가세를 포함한 공급대가의 110분의 10으로 계산한다. 이거 1.1로 나눠준 거거든요. 네, 물건값 1.1로 나눠주죠. 그쵸? 거기에 10%거든요. 세액을 계산하는 것이다. 대손세액 공제는요, 세액을 공제해주는 것이에요. 맞는 표현이에요, 이거. 4번은요, 대손세액 공제를 받은 후, 대손세액 공제 받으면 마이너스거든요. 근데 회수가 됐대요. 회수한 금액은 플러스예요. 매출세액에서 더한다. 그냥 이런 게 있어요. 자, 100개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14번 문제. 면세가 되는 것은 면세, 세금을 면제시켜주겠다. 면세제도죠. 면세제도가 정착된 이유가 뭐예요? 서민들을 위해서 세금을 면제시켜주겠다는 것이죠. 70년대 서민들의 생활을 알아볼 수 있는 부분이네요. 서민들은 뭘 먹어야 되죠? 수돗물 먹어야 돼요. 서민들은 수돗물 먹어야 돼. 생수 먹으면 안 돼. 생수는 부자들만 먹는 거야. 생수는 과세. 수돗물은 면세.
서민들은 뭘 떼야 돼요? 연탄 떼야 돼요. 연탄. 연탄 떼야 돼요. 연탄, 연탄. 보일러 떼면 안 돼요. 그럼 부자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 70년대. 서민들이 어떻게 항공기를 타요? 과세. 서민들이 어떻게 광고를 봐요? TV 없어. 부자들만 있는 거야. 정답은 2개. 면세되는 것은 정답은 2개가 되겠습니다. 수돗물, 연탄, 무연탄이라고 돼 있죠? 네, 무연탄 없을 무 면세. 유연탄은 과세예요. 네, 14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제100회 전산회계 1급 특별 이론시험 15번 문제. 매입세 공제가 가능한 것은? 세금계산서를 받으면 매입세 공제가 가능하죠. 그쵸? 근데 불공사유들이 있었잖아요. 세금계산서를 아무리 받더라도 매입세 공제를 안 해주겠다. 그게 불공제 사유였죠. 불공. 54번 불공. 불공사유 알고 있는지 그거 물어보는 문제네요. 1번은요. 면세사업과 관련이 있는 지출이다. 매입세 공제 안 되겠죠? 그쵸? 면세잖아. 세금이 면제되는데. 2번. 이거 뭐예요? 토지의 자본적 지출이죠. 토지 자본적 지출 매입세액은 공제되지 않죠. 불공제 사유죠. 3번. 접대비 관련된 매입세액은 불공제 사유였죠. 그쵸? 정답은 4번이 되겠네. 4번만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하고요. 1번, 2번, 3번은 불공제 사유였죠. 그쵸? 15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